제약주들 주식선물 괴리율이 조금 벌어지고 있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메디톡스, 좀 많이 하락한 구간에서도 또 벌어지네요. 5%면 되게 큰 거거든요, 이거. 그리고 대한항공이 벌어지기 시작하네요. 지금까지 안 벌어졌었는데, 엄청나게 벌어지고 있습니다. 유상증자 할 만큼 했나요? 근데 잠시 벌어지는 건 의미 없고요. 좀 유지가 돼야 됩니다. 이제 어느 일정 기간 좀 유지가 돼야 되는데, 왜냐면 잠시 벌어졌다가 또 상승하게 되면 또 사라지거든요. 조금 확인해서 새로 들어온 종목 확인. 시제는 이제 떨어질 때마다 늘 이런 이 정도를 계속 유지하고 있는데 아직도 이게 해소가 안 되는 걸 봐서 설마 추가 하락이요? 지금 반등이 나올 때가 됐는데 이거. 시제는 오늘 2% 하락으로 마감되면은 이평선 또 이탈하네. 또 시젠 보겠습니다. 특이점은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이번 달부터 조금 벌어지기 시작해서 지난달에는 안 그랬는데 이번 달부터 1%대인데 1% 좀 약하긴 하죠. 근데 이것도 유지가 돼야 됩니다. 얘네들도 상승할 때는 또 어떻게 하는지 기가 막히게 해소가 됩니다. 이게 여러분 이제 뭐 공매도 세력이라고 하고 이제 뭐 투자자들은 얘기하지만 그게 아니고요. 제가 지금까지 봐온 여러 가지 종목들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제 제약주들이 사실 많이 무너졌죠. 한미약품 무너지고 하는데 영진약품 등도 하는데 기가 막히게 호재가 나오거나 그런 걸 미리 알고 얘네들이 그럴 때는 또 괴리율이 그때는 또 소멸이 됩니다. 그러니까는 제가 볼 때는 제약주 거품을 만드는 작전한 애들이 주식 선물 노리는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하락하는 동안은 계속 괴리율이 마이너스였다가 제가 이제 반등 신호 난다고 말씀드렸을 때, 상승 신호 난다고 말씀드렸을 때 이제 그러면서 그러더니 그 이후에 호재가 딱딱 나옵니다. 그죠? 합병한다느니 또 뭐 코로나 치료 호재 나오면서 끌어올릴 때는 어떻게 하는지, 주식 선물 하는지 그렇잖아요, 여러분. 주식 선물 해봐야 한 달뿐이 차이가 안 납니다. 심지어 막 일주일 안 돼도 괴리율이 막 벌어지는데 이해가 안 되는데 또 그 기간에 또 이렇게 움직이는 두산중공업 같은 경우는 제가 지난번 보여드렸죠. 근데 조심하실 것은 계속 유지가 돼야지 잠깐 벌어졌다가 많이 벌어지더라도 잠깐 벌어졌다가 다시 이게 없어지면은 돌아옴이 타버리고요. 여러분이 화면 검색에서 영웅문 기준입니다. 키움 영웅문 기준에서 화면 검색에서 주식 선물로 검색을 하시면은 주식 선물 조건 검색이라는 란이 있습니다. 예, 주식 선물 조건 검색이라는 것을 띄워서, 그리고 이것도 실시간으로 보려면 괴리율을 계속 눌러보셔야 돼요. 이렇게 누르면은 전체로 보시고 하면은 이렇게 상위가 되는데, 아마도 메디톡스나 대한항공은 처음 생긴, 그러니까 그동안 없었거든요. 지금 상승하는 동안. 이거 유지되면 아마 대한항공 하락 전환하지 않을까. 근데 유지되는지 봐야 됩니다. 지금 좀 짧아서 좀 봐야 되고. GS건설도 그동안 크지 않았는데 얘도 하락 전환 하려나요? 하나투어는 벌어지는 중에도 올라긴 했거든요. 얘는. 그러니까 이게 종목별로 달라요. 벌어지는데도 그냥 오르는 애들이 있고, 일정 기간 벌어지는 채로 상승하다가 그 후에 뒤통수 치는 애들이 있고, 조금만 벌어지기만 하면은 하락으로 바로 전환하는 애들이 있고, 기간별로 떨어지는 동안 셀트리온 헬스케어 같은 경우에는 늘 떨어지는 기간 동안에 어떻게 하는지 1% 이상 한 2%까지도 계속 벌어져 있고 그렇습니다. 예.
두산인프라는 계속 벌어지는데 하락은 나오지 않고 좀 반등하다가 좀 물론 반등이 되게 작고 지금 그런데 이것도 보겠습니다. 얘는 공매도도 많은데 근데 실적에는 큰 이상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두산인프라 좀 희한해요. 이게 물론 개별 재무제표로는 조금 실적이 별로긴 한데요. 그렇다고 해도 왜 이렇게 조금 괴리율이 계속 벌어질 수 있게 됐죠, 여러분. 그리고 한미도 얘네들 오를 때는 또 어떻게 이거 플러스더니 지금 살짝 마이너스가 됐는데 요거 커지나면 지켜보겠습니다. 얘네도. 영진약품도 영진약품 계속 떨어지고 있는데 지금 제 생각엔 한미하고 영진은 이제 반등 나오고 이제 다시 추가 하락으로 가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얘네들은. 그죠? 모든 종목이 다 그러는 건 아니고요. 그러나 그러는 종목은 좀 계속 그런다. 그래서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마이너스 1% 이상으로 유지된 채로 오랫동안 지속하게 되고 지금 MACD 하방 신호가 되죠. 그러면은 조심하셔야 됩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 투자자들은. 여러분은 믿지 않겠지만 이거를 굴리는 거대 자본이 있는 거예요. 애들. 다 알아요. 그리고 제가 경고했던 종목들이 중간에 오르긴 하지만 나중에 다 문제가 지금 생기고 떨어지고 있죠. 근데 그 종목들 떨어지는 시기 보면은 대다수가 특히 그동안 제약 바이오주들은 이렇게 마이너스로 누군가는 더 낮은가격에라도 떨어질 걸 알고 던지는 일들이 있다. 주식선물 하방이 가능하니까요. 그나저나 CGN은 지금 괴리율이 해소가 안 되면은 지금 이게 반등이 끝이라고요? 와, 16만원 찍고, CGN 투자자들은 이게 16만 1,000원을 무조건 손절로 잡으십시오. 여기, 그리고 이 바닥, 여기 사실 이거 20에서 40개 여기서부터 좀 줄이기 시작해야 되는데, 상방 투자자들은 반등이 이렇게 약할 수가 있나 세상에나. 누군가는 하락시키기로 한 건가. 하여튼 괴리율도 보시고 그렇게 하십시오. 주식선물 들어있는 애들은. 제가 가끔씩 모니터 근데 이거 매번 해드리긴 힘들고 여러분이 한번 확인해 보십시오. 그래서 종목별로 아마도 셀트리온 헬스케어, 셀트리온도 벌어지는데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훨씬 더 많이 벌어집니다. 셀트리온은 호가 몇 칸 안 벌어지고 지금은 셀트리온 치고는 많이 벌어진 구간이에요. 셀트리온도 지금 하락하는 경우 보통 이 정도 벌어지고요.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좀 더 벌어집니다. 그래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연관성은 반드시 있습니다. 이건 뭔가 이제 주식을 미리 알고 그것이 기관이든 아니면은 작전하는 세력이든 간에 기관들도 지들이 던지려고 정해 스케줄 해놓으면은 미리 알 수 있죠. 그러니까는 이렇게 말이 됩니까? 한 달도 안 남았는데 그거를 메디톡스 같은 경우는 왜 5% 아래에 하방을 던지는 거예요. 그죠? 그거 알지 못하면은 저러기 힘듭니다, 여러분. 특히 두산중공업 심했었죠. 두산중공업 떨어지기 직전에 급락하는 그 구간에 맞춰서 괴리율이 걔도 한 3% 4% 벌어졌고, 제가 볼 때 대한항공, 두산중공업 다 문제 있는 애들인데 반등하고 유상증자 성공하고 이후에 이렇게 뒤통수 치는 패턴이 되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